본격적인 여름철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한낮 기온이 삼십 도를 넘나드는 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전통시장들이 무더위를 식혀줄 다양한 시설들을 설치하며 여름철 폭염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대전 동구에 위치한 전통중앙도매상가. 수십 개의 증발 냉방 장치들이 작동되고 있습니다. 증발 냉방 장치는 물을 미세한 안개 형태로 분사해 열을 흡수하면서 증발하는 원리를 이용해 주변 온도를 낮추는 장치로 냉방 효과뿐만 아니라 미세먼지 저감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대기 온도를 삼에서 오 도까지 낮춰주기 때문에 더위에 취약한 전통시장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소상공인들이 여름 되면 제일 힘든 게 덥다고 많이 하셔갖고 그 시장에 맞게 지금 폭우시설하고 팬시설을 한 상황입니다. 설계까지 하기는 좀 힘들었습니다. 실제 왜냐하면 시장마다 특색이 틀리기 때문에 우리는 중앙시장 같은 경우는 잘 된 거, 안 된 거 보완해갖고 만든 이 사업입니다.
인접해 있는 정원시장. 이곳에서는 총 서른 개의 대형 팬들이 설치를 마쳤습니다. 상인들이 직접 팬의 바람 세기와 방향을 조절할 수 있도록 총 아홉 개의 인공지능 무선 제어 장치가 도입됐는데, 이 제어 장치는 온도와 습도를 감지해 자동으로 작동 상태를 조절하고 역풍 기능을 통해 더운 공기를 위로 밀어올리는 방식으로 공기순환을 유도하는 등 지능형 스마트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신도 꼼지락 시장에도 폭염에 대비하기 위한 대형 팬이 얼마 전 설치돼 현재 가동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통시장에서는 여름철 폭염에 대비한 폭염 저감 시설들이 잇따라 설치되고 있는데 우선 상인들부터도 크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냉방장치 해놓고 좀 시원한 감이 들어요. 굉장히 시원해졌어요. 그전에는 굉장히 더웠는데 삼, 사 도는 낮아진 것 같습니다. 기분 좋죠. 이렇게 재래시장을 협조를 해주셔서 감사하죠.
고객들도 좀 더 쾌적한 환경에서 쇼핑을 할 수 있게 돼 만족하는 분위기입니다.
좋아요. <laughs> 시원해요. 예, 예. 그전에는 답답했었는데 시원하네요.
평상시에는 굉장히 좀 덥고 그랬는데 이렇게 하니까 시원하고 너무 쇼핑하기가 편하고 좋아요. 자주 오는 입장에서는 너무 좋고 많이 홍보하고 싶어요. 대전 중앙시장 많이 가라고.
다양한 축제들도 계획하고 있는 전통시장들은 이번에 설치된 폭염 저감 시설들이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냉방장치를 해놓으니까 오시는 고객분들이 또 이렇게 많이 들어오시고, 저희가 그 작년에 야시장 겸 영시했을 때 보니까 더워가지고 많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올해 이 냉방장치를 함으로써 고객들한테 편리하고.
이 밖에도 대구 군위전통시장과 창원 명서시장 등 전국 곳곳의 전통시장에서 폭염에 대비한 시설들이 설치되고 있는 상황. 올여름도 무더위 속에서 고객들을 맞아야 하는 전통시장 상인들은 다양한 폭염 저감 시설들로 고객들의 발길을 모은다는 계획입니다. 뉴스온 이동규입니다.